자, 이제 이 헤드에서 무게추를 분리해가지고 이 그램 좀 더 가벼운 걸로 제가 교체를 한번 해볼 거예요. 제가 분리를 했는데, 분리하면은 이렇게 요게 스탠다드라는 뜻이에요. 거꾸로 잡았네. 스탠다드. 요게 팔 그램입니다. 팔 그램. 마이너스 이라고 적힌 거는 육 그램짜리예요. 그 스탠다드에서 이 그램이 마이너스가 됐다는 뜻인데, 붙여서 한번 쳐보겠습니다. 어떤 차이가 있을지. 제가 육 에스로 샤프트를 바꿔서 아, 좀 무거워졌구나 라고 생각을 했는데요. 자, 이렇게 육 그램짜리. 음. 야, 이게 이 그램이 이렇게 차이 난다고? 야, 차이 엄청 나네. 좀 날려요. 어... 적응이 안 돼서 그런가? 거리도 덜 나요. 야, 이게 더 힘든 것 같아.
이게 더 힘든 것 같아요. 이 그램 차이인데요. 자, 다시 제가 팔 그램짜리를 끼웠습니다. 아, 어, 이거지. 이게 템포가 달라지나 봐요. 무게가 틀리니까. 이렇게 가야 되잖아요. 이렇게. 근데 이렇게 스트레이트 가기가 되게 힘들었어요. 어, 이, 이렇게 가야 되잖아. 운인가? 잘 가잖아요. 이 그램 차이가 이 정도입니다. 이거 막 신기하지 않나요? 겨우 요거 이거 이 그램 차. 야, 한번 구매하셔가지고 바꿔서 한번 껴보세요. 제가 왜 이렇게, 이렇게 얘기하는지를 한번 쳐보시면 누구든 이해하실 것 같은데요. 나는 구질도 확실히 틀리죠. 그러니까 이게 골프라는 스포츠가 진짜 재밌는 게 일 그램, 이 그램, 삼 그램, 몇 그램 차이에 스윙이 바뀌고 구질이 바뀌고 많은 변화가 이루어지고요. 그게 이제 본인한테 맞는 채들이 필요한 거고, 피팅의 중요성 다시 한번 또 새삼스럽게 느낍니다. 저는 이제 드라이버는 완성인 것 같습니다. 여기서 더 바꿀 게 없어요. 그냥 이대로 잘 쓰면 될 것 같아요. 벤투스도 만족도가 굉장히 높습니다.